안녕하십니까. 최종국 강사입니다. 나도 유튜버, 유튜브로 브랜딩하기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왜 유튜브를 우리가 못하는지, 그리고 사업과 함께 유튜브를 꼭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과 동일하게 사업을 하고 있고요. 소상공인 자영업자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가 유튜브를 못하고 망설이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요, 얼굴 노출이 싫다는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이게 저도 뭐 이렇게 지금 뭐 영상을 촬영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저도 처음에 1년 6개월 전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아, 이게 과연 얼굴을 노출을 해야 될 것이냐, 혹시 내가 얼굴을 이렇게 가면으로 가리고 뭐 찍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요. 저는 컨설팅이라는 사업을 하고 있고 개인 사업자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노출하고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면 고객한테 신뢰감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100명, 200명, 300명, 1000명 이렇게 가기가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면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얼굴을 노출해서 뭐 나를 보고 누가 뭐 손가락질 하지 않을까, 창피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1년 6개월 정도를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그런 구도가 있습니다. 지금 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얼굴이 노출되고 제가 상반신 정도까지 나오는 이런 앵글을 또 유튜브에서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실 때 너무 내가 노출이 싫어서 힘들어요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유튜브를 하다 보면 저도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누가 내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속된 말로 딴지를 건다는 겁니다. 아, 저 사람 나랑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데 저 사람 저거 잘못 얘기했는데 뭐 또 실수했는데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교육을 시키다 보면 어떤 분들은 아, 난 저기 누가 나한테 공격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하기 싫어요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자, 여러분은 누구를 보라고 유튜브를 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쟁업체, 경쟁 상대가 보라고 유튜브를 진행하시나요? 자, 누가 볼지를 먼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을 보는 시청자가 누구인지, 시청자들은 여러분이 엄청난 전문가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들의 수준에서 볼 수 있는 정도까지만 찍어서 올리셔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는 뭘 해야 될지를 항상 고민을 하십니다. 컨셉이죠. 이 컨셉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미용실을 하고 있는데 내가 미용실 하는 일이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청소하고 머리 자르고 또 퍼머하고 이렇게 단순화되어 있는데 내가 뭘 찍어야 될지를 고민을 하시는데, 시청자 입장에서 과연 미용실 원장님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궁금해 하시는지를 고민을 해보시면 이 컨셉은 무궁무진하게 많이 나옵니다. 똑같은 주제로도요, 여러 방향으로 또 이끌어가고 얘기할 수 있는 방향이 다 여러 갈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 가지 컨셉으로 찍으실 수 있으니까 컨셉은 다양하고 할 것은 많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장비가 비싸다는 생각을 하십니다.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이거 얼마짜리를 사야 되나, 몇십만 원짜리, 몇백만 원짜리 혹시 영상 장비, 카메라를 사야 되나, 조명은 있어야 되나, 마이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투자 비용 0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카메라, 휴대폰 카메라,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서 여행 갈 때 쓰시는 그런 삼각대, 이런 걸로도 충분히 촬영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편집도 무료로 이렇게 배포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은 제로 혹은 거의 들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요, 편집이 어렵다. 금방도 말씀을 드렸지만 찍어놓기는 찍어놨는데 이걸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되냐, 또 효과를 얼마만큼 또 많이 넣어야 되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편집이요, 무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간단한 편집은 혼자서도 몇 시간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상, 특히 유튜브상에서 이 편집하는 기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여러 강사들이 말씀을 많이 해놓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는 내가 못하는 이유가요, 촬영을 해놓고 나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집에서 촬영을 하고 나면 내 촬영 영상을 다시 보면 볼수록 자꾸 실수가 생각이 들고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찍게 되고 또 찍게 되고 이렇게 하다가는요, 영원히 유튜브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촬영한 영상이 50%, 70% 정도만 마음에 드신다면 과감하게 그 영상을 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찍다 보면 한 100편, 150편, 200편 이렇게 찍다 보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나중에는 유튜브 기술자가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는요, 왜 유튜브를 꼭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은 평상시에 뭘 들고 다니시나요? 항상 우리 손에 한 1m도 떨어지지 않는 곳에는 항상 스마트폰이 있죠. 자, 스마트폰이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디바이스 중에 스마트폰이 거의 70%, 80% 정도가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일을 하다 보면 컴퓨터 화면을 켜고 보는 시간보다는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몇 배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그런 시청자들에게 우리 사업을 어필하고 알릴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오래 보는 앱을 조사를 해봤더니 가장 오래 보는 앱이 단연 유튜브가 1등으로 나옵니다. 압도적으로 1등이고요. 앞으로 계속해서도 그 사용 시간은 점점 점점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 뒤를 잇는 것들이요, 뭐 카카오톡, 네이버, 그리고 페이스북 이런 SNS들이 그 뒤를 이루고 있지만 유튜브의 사용량은 굉장히 증가할 거고 시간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는 이 화면을 보시면 예전에는 우리가 네이버상에 노란색 검색창에 뭐뭐뭐를 치십시오. 그러면 우리 회사가 나올 겁니다. 우리 업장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어떡합니까? 지금은 유튜브 화면에 유튜브 검색창에 우리 회사를 치십시오. 그러면 바로 나옵니다. 해서 모든 회사들, 뭐 큰 회사건 작은 회사건 간에 이 유튜브에 모두가 하고 있고요. 뭐 구독자가 많건 적건 간에 모든 채널들이 옛날 홈페이지처럼 이렇게 유튜브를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유튜브를 하는 사용층이 어떨까요? 예전에는요, 저희 뭐 애들, 초등학생, 중학생 이런 말하자면 어린 친구들, 아주 어린 친구들이 유튜브를 많이 사용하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집 아이들도요, 집에 오면 계속해서 유튜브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이렇게 경향들을 보니까 이 젊은 층도 많이 보지만 그래도 또 이 노인층들까지, 나이가 60, 70, 80대는 그런 어르신들까지도 유튜브를 보는 그런 전 연령으로 이게 플랫폼이 확대가 됐습니다. 저희 부모님도요, 집에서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시청하고 계시고 제가 나오는 그 유튜브 채널을 즐겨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는 뭐 다음이나 네이버 같은 그런 검색창, 지금도 여러분들 뭐를 검색하십시오 하면 바로 아마 네이버나 다음을 키실 겁니다. 그런데요, 앞으로는 구글과 크롬 그리고 유튜브 화면에서 바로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업부터 해서 중소기업, 소상공인들까지 광고 채널들이 기존에 뭐 블로그라든가 카페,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쪽에서 광고를 진행하셨다면 앞으로는 유튜브에서 광고를 진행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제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분들이 광고를 의뢰를 해주셔서 저도 광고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아직 뭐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유튜브 채널에서도 만약에 그 이제 상품이나 가전제품을 리뷰하는 유튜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이 이렇게 리뷰를 하고 나서 밑에 나는 그럼 그분이 리뷰한 상품을 사고 싶다고 했을 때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 기능까지도 앞으로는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자들은 유튜브가 이제 레드오션이다, 이제 더 이상 뭐 진출을 할 수 없다, 이미 뭐 굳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저 같은 사업자들에게는 아직도 유튜브는 무궁무진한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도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장 그리고 우리 고객을 계속해서 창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컨텐츠도 무궁무진하게 우리가 생산할 수가 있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요. 이 유튜브가 제가 지금까지 몇 년간 유튜브를 봐오니까 기존에는 재미, 먹방, 신변 잡기 이런 유튜버들이 막 몇백만 명 이렇게 구독자를 모으고 인기를 끌었지만 이제 앞으로는 정보와 교육 이런 부분들을 제공하는 우리 사업주들이 하기에 적합한 이런 유튜브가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채널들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첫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